네, 안녕하십니까. 쫑쌤입니다. 자, 오늘부터는 한양대 작년 기출문제 풀이를 할 건데요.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한양대 5점 문제부터 풀겠습니다. 한양대 5점 문제는 재작년이나 재재작년 기출문제와 달리 좀 평이했어요. 자, 도형의 부피 문제 물어봤는데 여기에서 y는 t까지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러면 어떤 임의의 탁 지점을 자르면, y인 지점을 자르면 이렇게 정사각형 모양이 만들어진답니다. 그러면 여기에 있는 이 x값은 이 식 다시 정리해보면 lny죠. 자, 그래서 부피는 integral 아래 끝은 1이고요. 위 끝은 t죠. 그래서 1부터 t까지 밑변의 길이는 lny니까 lny의 전체 제곱 dy 이렇게 식을 쓰시고, 이거 부분적분법으로 계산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이 답을 쓰실 때는 부분적분법에 의하여 라고 쓰시면 되겠고, 저는 계산을 좀 해보면 얘가 uv prime이죠. 그럼 v는 y, u prime은 2lny 그리고 y분의 1이어서 적분을 써보면 y lny의 전체 제곱에 1부터 t까지 하고 마이너스 integral 1부터 t까지 아랫줄 쭉 곱하면 되죠. 2lny dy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거는 여러분 lny 적분은 y lny 마이너스 y죠. 그래서 이 적분을 숫자 싹 넣어서 계산해 보면 t ln t의 전체 제곱 빼기 2t 더하기 2t 빼기 2t ln t 빼기 2 이렇게 식이 얻어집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부피인 WT를 구해보면요. 자, WT는 이번에는 이렇게 X축의 수직으로 자르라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정삼각형이 이렇게 만들어진다고 했는데 여기가 T고요. 여기는 Y잖아요. 그럼 요 길이는 T 빼기 Y죠? 밑변의 길이가, 한 변의 길이가 T 빼기 Y인 정삼각형이 되는 거죠. 자, 그렇다면 WT는 integral 0부터 lnt까지 여기 끝이 y가 t니까 x가 lnt죠. 적분 구간의 윗끝이 lnt입니다. 자, 4분의 루트 3의 요 한 변의 길이 t 빼기 y가 한 변이니까 t 빼기 2의 x제곱의 제곱 dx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정리는 신속하게 전개를 여기 쭉 하세요. 4분의 루트 3에다가 한 번만 더 쓰겠습니다. lnt에 여기 전개하면 t제곱 빼기 2t 2의 x 더하기 2의 2x죠.
dx고요. 적분을 해보면 4분의 루트 3에다가 적분까지 그냥 한꺼번에 싹 마무리 짓겠습니다. 괄호 열고 t제곱 lnt 빼기 2t 2의 lnt 더하기 2분의 1 2의 2 lnt 빼기 마이너스 2t 더하기 2분의 1이죠. 자, 식이 복잡해서 제가 어딘가 틀렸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4분의 루트 3에 괄호 열고 t제곱 lnt에다가 요런 거 다 그냥 t죠. 요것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3 t제곱에 플러스 2t 빼기 2분의 1이 wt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정리된 식을 문제에다가 그대로 대입해보면 문제가 limit t는 무한대로 갔을 때 tvt 분모 lnt wt가 분자였죠. 자, 얘는 limit t는 무한대로 갔을 때, 자, 쭉 써보겠습니다. t제곱 lnt의 전체 제곱 빼기 2t제곱 lnt 더하기 2t 제곱 빼기 2t죠. 그리고 분자는 4분의 루트 3 하고요. 괄호를 열고 t제곱 lnt의 전체 제곱 빼기 2분의 3 t제곱 lnt 더하기 2t lnt 빼기 2분의 1 lnt죠. 제가 식 맞게 썼나요? 뭔가 하나 빠뜨린 것 같은데 그냥 하나 빠뜨려도 양해해 주세요. 네, 이 식을 전부 다 t제곱 lnt의 제곱으로 싹 분모 분자를 지금부터 다 나누려고 해요. 제로. 이대로 싹 나누려고 합니다. 이렇게. 쟤를 전부 다 싹 붙여서 분모에다가 나누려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 나누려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나누면 여기도 똑같은 애들이 생길 거 아니에요. 이렇게 생길 건데, 요런 녀석들은요, 전부 다 싹 0으로 가버리거든요. 극한이. 그래서 한 번 더 여러분을 위해서 정리해서 써드리면 식은 이렇게 됩니다. 분자는 4분의 루트 3이 있고요. 나머지는 1 빼기 lnt분의 2 더하기 lnt의 제곱분의 2 빼기 tlnt의 제곱분의 2. 분자는 1 빼기 2lnt분의 3 더하기 tlnt분의 2 빼기 2t제곱 lnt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런 애들이 전부 다 날아가니까 싹 날아가죠. 그래서 얘만 딱 살아남아서 극한값은 4분의 루트 3이 되겠습니다. 근데 2번은 호의 길이 공식 아시죠? 미적분의 제일 끝에 있는, 적분의 끝에 있는 호의 길이 공식하고 두 점 사이의 거리 공식 그냥 쓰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냥 쓰면 되는 거예요. 한양대 치고는 문제가 상당히 쉽게 나온 거죠. 자, 합니다. LT는 integral 마이너스 1에서 t까지 루트에 여기 호의 길이 공식은 이렇죠. 1 더하기 f''의 제곱에 루트 씌운 거 여기 들어가는 거잖아요. 여기 그 식 그대로 쓸 거예요. 1 더하기 4분의 9 x 플러스 1 요거 제곱했습니다. Dx가 됐고, 마이너스 1에서 t까지 루트 4분의 9x 더하기 4분의 13 dx가 됐죠. 마저 계산을 해보시면 3분의 2에다가 4분의 9x, 4분의 13, 2분의 3제곱에 9분의 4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잠깐 하나 답안 작성 팁을 드리자면요. 답안 작성하실 때는 풀이 과정 중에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요, 중요한 과정만 몇 개 몇 개 보여주면 되고, 단순한 덧셈, 뺄셈, 곱셈, 나눗셈은 생략하시는 게 더 나아요. 대신 풀이 과정 중에 중간중간에 중요한 과정을 보여준다. 왜냐면 여러분의 계산이 틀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틀렸을 때는 중간중간 아, 여기까지 맞았구나 라고 하시면 되는데, 너무 많이 답안의 과정을 세세하게 쓰다 보면 지면이 좁잖아요. 다 쓸 거냐 적당히 쓸 거냐를 지면을 보고 판단하시는 거예요. 어쨌든 그렇게 하시고 저는 계속 갑니다. 제가 27분의 8 괄호 열고 4분의 9t 더하기 4분의 13에 2분의 3제곱 빼기 1 이렇게 LT가 됐고요. 한편 DT는 더 간단해요. 루트 원점하고 얘 사이의 거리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냥 식에다가 넣으면 되죠. T 더하기 1의 제곱이고요. 세제곱이죠. 그러면 마무리 limit t는 무한대로 갔을 때 dt분의 lt를 구하라고 했어요. limit 있고 루트 t제곱 더하기 t분의 1의 3제곱이고요. 27분의 8 4분의 9t 플러스 4분의 13에 2분의 3제곱 빼기 1. 자, 이렇게 됐죠? 여기서 지금 자, 최고차항을 보면 요 녀석이 최고차항인데 t의 2분의 3 꼴이죠. T의 2분의 3제곱 꼴이죠. 지수를 지금 생각해보면 거듭제곱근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여기서 답을 바로 쓰시는 것보다 양변을 t의 2분의 3제곱으로 나누시면, 분모 분자를 나누시면 limit의 t는 무한대로 갔을 때 제가요, 요게 요속으로 나눠지게 되면, 요렇게 t의 2분의 3제곱으로 나눠지게 되면 분모가 요게 루트 속으로 들어가면 3제곱이 되잖아요. 그럼 여기가 요렇게 t분의 1이 되고요. 저 녀석은 1 더하기 t분의 1의 3제곱이 됐습니다.
한편 분자도 얘를 이렇게 나눌 거잖아요. 27분의 8이 있고 얘가 나눠질 때 이 속으로 같은 2분의 3제곱이니까 여기 부분이 t분의 4분의 9t 더하기 4분의 13의 전체 2분의 3제곱이고 쟤는 나눠지니까 t의 2분의 3제곱분의 1 이렇게 됐습니다. 복잡하죠? 자, 그렇다면 이제 t가 무한대로 가니까 여기 있는 녀석은 여기만 살아남죠. 여기만 살아남죠. 나머지 얘는 분모가 무한대로 가니까 얘도 0으로 가고 얘도 0으로 가고 얘는 1이 되죠. 그러니까 총정리해보면 27분의 8이 있고 다른 애들은 다 사라지고 4분의 9에 2분의 3제곱만 남죠. 그래서 답이 1입니다. 전체적으로는 최고차항분의 최고차항을 따져주는 것이긴 한데 한 방에 생략하고 쓰시면 안 되고 요렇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은 아주 간단한 경우에는 그냥 답을 쓰셔도 되지만 이렇게 막 루트랑 뭐랑 섞여져 있을 때는 최고차항으로 나눈다라는 풀이를 정확히 쓰시는 게 좋습니다. 문제 3번은 작년에 연세대랑 서울시립대에서도 비슷한 문제가 나왔어요. 신기하게도 똑같은 문제를 냈네요. 서로 약속이 난 것처럼. 자, 어쨌든 가봅시다. 자, 여기 AN을 구해보시면 AN은 n제곱 빼기 12n 더하기 37의 제곱이고요. BN은 한 변의 길이가 2n 플러스 1이니까 2n 플러스 1의 제곱이어서 나누면 이렇게 나눠지잖아요. 그러면 요게 2n 플러스 1분의 n제곱 빼기 12n 더하기 37의 전체의 제곱이죠. 우리는 요 식의 최소가 되는 걸 찾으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요 안에 있는 요 녀석이 최소가 되는 걸 찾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안에 있는 저식 cn을 2n 플러스 1분의 n제곱, n제곱 빼기 12n 더하기 37이라고 해봅시다. 나는 이렇게 한 다음에 cn분의 cn 플러스 1의 값을 구해보려고 해요. 제가 그대로 들어가면 2n 플러스 1분의 n제곱 빼기 12n 더하기 37이고요. 제가 2n 더하기 3분의 여기다 n 플러스 1을 넣은 거죠. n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12, 12n 플러스 1 더하기 37이죠. 자, 이걸 왜 하려고 하냐면 여기서 볼까요? Cn분의 cn 플러스 1이 둘 다 이 수열은 양의 수열인데, 양수인 수열인데 얘가 1보다 크다는 건 cn 플러스 1이 cn보다 크다니까 만약에 n이 5가 이 식을 성립한다면 c6이 c5보다 크다니까 다음항이 앞항보다 커져간 거죠. 증가됐다는 뜻이거든요. 근데 반대로 cn분의 cn 플러스 1이 1보다 작다는 건 얘가 양수라고 치면 cn 플러스 1이 cn보다 작으니까 만약에 여기에 n이 5가 들어간다면 c6보다는 c5가 크니까 수열의 다음항이 더 작아졌다는 거죠. 이게 수열의 다음항이 앞항보다 크다와 수열의 다음항이 앞항보다 작아진다를 뜻하는 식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요게 1보다 작아지는 n값들이 뭔지를 찾으려고 하는 거예요. 자, 이거 요렇게 분모고 요렇게 분자니까 정리를 해주시면 2n 세제곱 빼기 20n제곱 더하기 52n 더하기 n제곱 빼기 10n 더하기 26, 2n 3제곱 빼기 24n제곱 더하기 38n 더하기 3n제곱 더하기 111이 요쪽이 크다죠. 제가 지금 분모 분자에서 이 분모팀을 반대편으로 올려놓은 거예요. 이거 쫙 정리하면 2n제곱 더하기 4n 빼기 85는 0보다 작고, 이 식에서는 n의 값을 천천히 대입해 보면 n이 5일 때 이 식을 마지막으로 만족해요. N은 대입해서 찾았다라고 말하면 되는 거예요. N이 5인 것까지 가능하다. N이 1되고 2되고 3도 되고 4도 되고 5도 되고 6부터는 안 돼요. 이 식에다 넣으면. 그 말은 여기에 1, 2, 3, 4, 5를 넣었다는 건 n에 1 대입해보면 C1보다 C2가 더 작잖아요. 그쵸? n에 2 대입해보면 C2보다 C3가 더 작은 거고, 이게 n에 5까지 대입해보면 C5보다 C6이 더 작은 거, 여기 1이에요. C6이 더 작은 거죠. 즉 C5보다 C6이 더 작다. 점점 점점 수열이 작아지는 거죠. 그런데 n에다가 6 넣으면 이 식을 만족하지 않고 부등호 방향이 바뀌어버리죠. 이렇게 바뀌어버리는 거죠. 그러면 C7은 C6보다 큰 거죠. 그러면 C6은 C5보다도 작고 C7은 C6보다 크니까 결국은 C6이 앞에 항보다 점점 점점 작아지고 자기가 제일 작고 그 다음은 항이 커지니까 얘가 최소항이 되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그래서 n이 6일 때 항이 제일 작습니다 라고 했고, n이 6일 때니까 최초의 식에 가서 여기에 그대로 6만 대입해주면 정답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정답은 n에 6 대입해보면 13의 제곱분의 1이 bn분의 an의 최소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열이나 경우의 수의 최대항, 최소항은 요식을 이용한다는 사실을 잘 기억하셔야 되고, 한양대의 대학 측의 풀이에는 이걸 미분을 통해서 했는데요. 이렇게 풀어도 훌륭합니다. 자, 그러면 문제 1번에 소문항 3개 맞췄고요. 그 다음 2번으로 가시죠. 자, 문제 2번은 어떤 숫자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 과정을 미분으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풀어내는 약간 빈칸 같은 문제들을 한양대에서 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이 설명을 충실하게 읽고 문제 풀면서 계속 이 설명의 과정을 적용해 가는 게 이 문제예요. 사실 우리 수능 문제에서 빈칸 문제랑 약간 느낌이 비슷해요. 어쨌든 제시문의 내용을 여러분이 많이 읽어봤을 테니까 저는 바로 문제 풀러 가겠습니다. 자, 1번 문제는 f'이 0보다 작은 이유를 쓰라고 했고요. 제시문을 여러분은 보시면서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f'x는 1 빼기 a분의 bx 제곱분의 1 더하기 abx, a분의 1, b분의 1, x분의 1의 전체의 제곱이죠. 이렇게 되어져 있어요. 자, 얘를 이제 아까 제시문을 보면서 묶어줘야 되는데 x제곱분의 1로 묶고 나면 x제곱 빼기 ab분의 1 abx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빼기 x 더하기 x분의 1의 전체의 제곱분의 1 빼기 abx 제곱이죠. 자, 이 두 개의 항에 보면은 1 빼기 abx 제곱이 들어있어요. 얘는 안 들어있는 것 같지만 마이너스 ab분의 1로 묶어내면 1 빼기 abx가 안에 들어있죠. 그래서 이 식은 x제곱분의 1 빼기 abx제곱이고요. 남아있는 식이 abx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x분의 1의 제곱에 1 빼기 ab분의 1이죠. 자, 이렇게 해서 제시문에 있는 식이 완성된 거예요. 이 부분이 바로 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시문을 보고 왜 이 식을 이렇게 묶었는지 요 녀석이 힌트예요. 요 녀석이 힌트, 묶어내라는 힌트를 잘 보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한편 A나 B나 C나 이런 애들은 0보다는 크고 1보다 작거나 같은 양의 실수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부분을 진짜 하나씩 봐보실까요? 여기서 얘 양수죠?
요 녀석은 전부 1 이하니까 1에서 1 이하의 숫자를 빼니까 여기 식 자체가 양수죠. 요 전체의 덩어리가 양수죠. 한편 여기에 있는 녀석은 a분의 1도 1보다 같거나 크고 얘도 1보다 같거나 크고 얘도 1보다 같거나 크니까 abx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x분의 1은 얘가 3보다 같거나 크죠. 정확히 말하면 크죠. 제곱하면 3의 제곱보다 크겠죠. 이거 역수를 취하면 요 녀석이 역수를 취하게 되면 9분의 1보다 작아요. 근데 요 녀석이 1 이하니까 여기는 1보다 큰 거죠. 그럼 얘는 9분의 1보다 작은데, 요 녀석이 9분의 1보다 작은데 쟤는 1보다 더 크죠. 뭐 1점 얼마 얼마라고 할까요? 그걸 뺐어요. 그러면 이 식 전체는 음수죠. 쟤는 양수고 쟤는 음수니까. 그죠? F'x는 0보다 같거나 큰 애랑 얘 음수인 애를 곱하니까 0보다 작거나 같습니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는 특별한 거 없고 ABC가 0에서 1 사이이면서 1 이하면서 X도 0에서 1 이하의 수라는 정보를 가지고 부분 부분의 숫자가 얼마보다 큰지 얼마보다 작은지 이런 것들로 F'의 부호를 찾아봤어요. 여기까지 하면 충분합니다. 자, 그러면 2번. 자, G1이 최소값이었잖아요. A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2, A 플러스 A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고 이걸 H의 A 플러스 A분의 1 더하기 2라고 문제에서 그냥 이렇게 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안에 있는 녀석이 지금 여기에 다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A 플러스 A분의 1 더하기 2를 T라고 치환하면 이 식은 HT는 T 더하기 T분의 1이죠. 게다가 요 식에서요, 요 녀석 자체는 산술기하 평균 정리에 의해서 2보다 같거나 크죠. 그렇다면 t는 4보다 같거나 크다라고 할 테고, 여기서 t가 4보다 같거나 크겠죠? H't는 1 빼기 t제곱분의 1이고, 정리하면요, t제곱분의 t제곱 마이너스 1이고요, t제곱분의 t 빼기 1, t 더하기 1인데 t는 4보다 같거나 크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양수네. 그럼 h'이 양수면 h는 증가함수죠? 그러니까 이 함수는 증가함수니까 4를 넣었을 때가 최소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얘 최소는 4를 넣었을 때니까 4 더하기 4분의 1이 저기에서 쓰이고 있는 처음식으로 가면 a 더하기 b 더하기 c 더하기 d 더하기 여기 분수들이 있었잖아요. 그죠? 요 녀석의 최소값이에요. 요게 4분의 17보다 같거나 크죠. 그러면 여기에 문제 m의 값은 최소값, 이 식의 최소값이 m의 최대값이 되겠죠. 항상 만족하려면. 여기에 4분의 17보다 더 큰 m이 들어가 버리면 이 식을 만족하지 않게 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m의 최대값은 4분의 17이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3번으로 갑니다. 앞에 제시문의 설명과 1번, 2번을 통해서 얻었던 그런 내용들을 거의 그대로 한번 다시 갔는데 여기에 숫자들이 살짝 달라졌어요. 근데 제시문의 단계 1번, 2번에서 했던 단계들을 그대로 가는데 숫자만 조심하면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작해요. 자, fx를 2의 a 더하기 b 더하기 x ab분의 abx분의 1 플러스 abx 플러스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x분의 1분의 17 이렇게 놔요. 그러면 f'x는 x제곱분의 1 빼기 abx제곱이고요. 아까처럼 똑같습니다. 제시문하고 똑같아요. Abx 플러스 a분의 1 더하기 b분의 1 더하기 x분의 1 17의 분모의 제곱이죠. 그리고 ab분의 2가 되겠고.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부호를 따져보겠습니다. 얘네는 1 이하니까 여기는 2보다 크죠. 이렇게 쓸까요? 2보다 크다? 이런 느낌으로. 자, 여기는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크거나 같고 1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식 전체는 3보다 크거나 같죠. 그쵸? 그런데 역수를 취했으니까 얘는 9분의 17보다 쟤는 작거나 같겠죠. 9분의 17보다 작겠죠. 정확히 말하면. 그럼 요렇게 빼면은 여기서 이걸 빼면은 이거 음수잖아요. 요게 9분의 18, 2가 9분의 18이니까 여기가 음수다. 한편 얘는 0보다 같거나 크죠. 0 이상이죠. 그러면 이 두 개를 결합해 보면 f'x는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fx가 감소함수다. 그러면 여기에 1을 넣은 게 이 식의 최소다. 지금 저는 제시문대로 똑같이 하고 있습니다. 거의 비슷하게. 자, 한편 f2를 gx라고 한다면 다음 단계 가는 거예요. 2에 a 더하기 x 더하기 1 더하기 ax분의 1 플러스 ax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1분의 17이죠. 위에 거랑 위에 거랑 비슷한 단계를 가는 거예요. 자, g'x는 x제곱분의 1 빼기 ax제곱이고요.
여기가 ax 더하기 a분의 1 더하기 x분의 1 더하기 1의 제곱 17 빼기 a분의 2죠. 자, 이 식도 0보다 작거나 같은데 이제 이유를 따져봅시다. 제가 1 이하니까 여기는 2보다 크죠. 이렇게 쓰겠습니다. 2보다 크다는 사실을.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3보다 크니까 9보다 크고요. 역수를 취했으니까 9분의 17보다 작아요. 거기서 이걸 빼니까 여기도 음수죠. 여기는 0보다 같거나 크죠. 그래서 gx도 감소함수예요. 비슷한 과정을 가고 있죠. 그러니까 g1이 최소가 되겠죠. 최소값이 되겠죠. 그래서 아까처럼 똑같이 g1은 h의 a 플러스 a분의 1 더하기 2라고 하는 이런 hx가 있다면 아까랑 똑같습니다. 그러면 hx는 x를 a 플러스 a분의 1 더하기 2라고 하고 x는 4보다 같거나 크죠? 산술기하평균 정리에 의해서. 그럼 hx는 2x 더하기 x분의 17이고요. h prime x는 2 빼기 x제곱분의 17이고 쟤는 x제곱분의 2x제곱 빼기 17인데 x가 요게 최소 4잖아요. 그러니까 요 녀석이 0보다 크죠. hx는 증가함수죠. 그래서 h4가 이 숫자들의 식의 최소값이 되는 거예요. 4를 대입해보면 8 더하기 4분의 17이고 4, 8에 30이니까 4분의 49죠. 이 식은 4분의 49보다 같거나 크죠. 이걸 만족하려면 얘가 요 녀석이 어떻게 변하더라도 4분의 49보다는 같거나 큰데 얘가 항상 만족하려면 k는 4분의 49가 최대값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k의 최대값은 4분의 49입니다. 자, 이렇게 문제는 다 풀었고요. 오전 문제는 한양대의 그동안의 시험의 어떤 난도에 비해서는 상당히 쉽습니다. 대신 문제가 6문제나 되고 시간은 90분이니까 시간이 굉장히 촉박한 거고요. 여러분은 답안 쓰시고 이 영상 보시는 거잖아요. 그러면 답안을 엄밀하게 논리적 오류 없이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마치고요. 여러분 댓글로 궁금하신 의견이나 앞으로 제가 이렇게 논술 해설을 하는 데 있어서 좋은 방향이 있으시면 항상 댓글로 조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